와, 어제는 많이 흐리더니 오늘은 날씨 개 좋네. 와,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일 트레킹 가기로 마음 먹어가지고 여행사 들려가지고 택시비 어떻게 되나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들려서 이제 택시비가 아닌 버스로는 또 어떻게 갈 수 있나 알아봐야 되고요. 또 날씨 좋으니까 여기 레시티 안에도 viewpoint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도 이제 좀 구경 좀 하다 와야지. 그리고 구경 말고도 오늘 트레킹을 하게 되면 한 사 박 오 일 정도 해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먹을 비상식량하고 모자랑 그다음에 추가로 입을 옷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보온 좀 신경 써서 뭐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버스 정류장 또 왔네. 여기 그 뷰 지리는 버스 정류장. 아, 어제 좀 자료조사 좀 철저히 하고 와가지고 물어봤으면 두 번 안 와도 되는데 계획이 없으면 몸이 고생한다니까. 응, 아직 안 열었나? 니무가 어디로 가야 돼? Notice board. Hello? 니무 bus here? 니무, 니무.
अभी दो बजे टेन बजे क्लोज है ना, अभी कितने ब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몰라, 대충 열 시에 버스 떠났다는 것 같은데 짜이나 갖고 있지 뭐. 열 시 가면은 거기까지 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 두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야 되는 거리를 히치하이킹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아, 어렵네. Thank you. 자, 하늘 예술이다. 어, 지프가 있다 그랬는데 택시 비싸더라고 저번에 타보니까. 아, 햇볕 너무 세다. 모자 사야겠다 이거. 자외선이 막 눈알을 찌르네. 택시는 정찰제라 가지고 다 비싸네. 여행사에서 가는 게 삼천에서 삼천이백? 어쨌든 사만 원 돈이라 제일 싸고. 아, 머리 아프네. 아씨, 대가리 커서 원래 모자 안 쓰는데 햇빛 뜨거워서 어쩔 수가 없네. 진짜 거금 만 오천 원 투자해가지고 양말이랑 모자랑 넥워머랑 샀다. 먹을 거랑 이제 비상식량 같은 것도 좀 사야 되고, 일단 에탄올은 약국에도 다 없어가지고 그냥 바세린 바르고 불 피워야지 뭐. 이제 내일 트레킹 가는데 할 것도 없고 요 바로 뒤에 레펠레스라고 좀 viewpoint 있는데 거기나 가려고요. 아우, 천천히 올라가야겠다. 하, 힘이 확 드네. 아, 더워 씨. 아휴, 몰라. 무조건 위로 가. 아우, 흙먼지 마 씨. 아, 쟤다 택시 타고 올라가네. 와, 너무 맛있다. 하, 하. 자, 그리고 하늘이 너무 끝내주기 좋다. 기분 좋으니까 힘내서 가야지. 저기 뭐 아파트 같은 것도 있네. 아, 저 아파트 보는데 뭔데 삼백 루피야. 목적은 저거 보는 게 아니라 저 위에 올라가는 건데 내려와서 시간 있으면 가지 뭐. 아, 힘들어 씨.
한 몇십 미터 가서 쉬고 계속 그러네. 그래도 많이 올라오긴 했거든? 비 한번 보면은 체력이 돌아오더라도 아, 배가 너무 땡긴다. 힘들어. 아, 이래갖고 트레킹 어떻게 할까 걱정되네. 캠핑할 때 한 십팔 킬로미터 맞추고 가도 와, 그 죽는 줄 알았는데. 근데 고산지대라 가지고 더 힘들 거 아니야. 아, 다 왔다. 야, 나도 차 타고 가고 싶다. 아, 여기도 그냥 곰파라고 알아서들 해석하세요. 아, 모르겠다. 이거 흩날리는 거 너무 예쁘다. 그냥 여기까지만 보고 가는 것도 좋은 거 아닐까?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지었냐 여기다가 이거. 와, 대놓고 사진 찍으러 만들어놨는데? 노트북 이런 거는 여기 맡기고 가야 될 것 같고, 어, 라면이랑 초콜릿 같은 거. 오케이, thank you, see you. 아, 가자. 씨, 뭐 벌써부터 힘드냐. 짐 줄인다고 줄였는데 한 십몇 킬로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물이 이 킬로그램고 음식물이 좀 많아서 다 먹으면서 가다 보면은 그래도 지금보다는 가볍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Skill, how long does it take to ski? Uh, three hour?
Three something, three, four, three half and four.
Three, four? Okay. 어, 되게 오래 걸리네. Okay, let's go. 달리는 맛이 나겠다 여기는. 풍광이 너무 좋아. 와, 어디 이런 데가 있지? 어우, 낙서. 아니, 통째로 무너져. 너 뭐 치울 엄두가 나. 오케이, thank you. 아, 일단 되는 대로 걷다가 중간에 마을 있는 데서 쉴 거거든요. 그냥 가봅시다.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야지. 오늘 목적지는 사라 아니면은 마카까지 갈 것 같은데 마카까지는 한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가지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페이스 한번 보고 얼마나 갈 수 있을지 본 다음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짐이 생각보다 무겁네. 일단 여기 설명을 안 했나? 여기는 인도 레 이제 마카벨리 트레킹이라고 난이도가 쉽다면 쉽다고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또 쉽지도 않은 적당히 조금 어려운 정도의 트레킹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초반부는 이제 만만하게 가다가 한 이제 여기가 한 삼천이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마지막 날쯤에 고도가 이제 가파르게 올라가가지고 오천이백 미터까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코스인데, 이제 초반에 고도가 좀 상대적으로 낮을 때는 거리를 좀 많이 걸어야 되고, 이후에는 거리는 적은데 이제 고도를 많이 올려야 돼가지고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다 그래요. 근데 이게 강길을 따라 걷는 거니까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아침을 안 먹고 와갖고 이 초코바 이거나 하나 먹으면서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물이 많구나. 오케이. 아우, 다행히 이거 길 만들어 놔가지고 딱 좋네. 평지만 가는 건데도 너무 힘들다. 그리고 아직 해가 제일 뜨거울 시간도 아닌데 와, 햇빛 너무 뜨겁네. 아, 혼자 가니까 외롭구만. 아, 지금 파리 새끼가 한 시간 전부터 계속 따라와가지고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아, 이 새끼들 가도 안 와. 아, 왜 쫓아오는 거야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피에스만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냥 계속 여기로 가네. 저 절벽 아래 그늘 가서 좀 쉬다 가야겠다 그냥. 아, 힘들어. 아씨, 바닥에 발자국만 믿고 왔는데 길이 없네. 길이 원래 있는데 없어진 것 같아. 어쨌든 여기 시원하니까 쉬고 가야겠다. 아, 이거를 사 박 오 일 해야 된다는 거야? 쉽지 않네. 먹을 거 버릴까 그냥. 아, 또 가야지. 와, 절벽 뭐야 이거. 와, 약간 완전 미국 서부 절벽 같다. 거기다가 저기는 절벽 알록달록한 게. 아, 물 다 먹어가는데 티숍이 안 나오네. 지금 한 두 시간 온 것 같은데 시원한 콜라 하나 먹고 싶다. 진짜 제발 저기, 저기 뭐 팔아라. 아니, 여기가 진짜 너무 덥고 햇빛이 너무 세고 그늘이 단 하나도 없으니까 중간에 쉬어가고 싶은데도 쉬어갈 포인트가 없어. 오케이, 에코 카페. Hello. 아, 진짜 구세주다, 구세주. 아유, 아, 아, 시원한 거 없나? Fried rice, is okay?
Nice way.
Rice, fried rice.
No, no. Chapati.
No, only chapati?
Yeah.
나름 시원하네. 이 동네는 냉장고가 없구만. 아, 파리 새끼 씨, 진짜. 어디까지 쫓아?
No, thukpa.
뚝바 no?
Chapati 랑 풀.
오케이, 짜파티 하나 오믈렛.
Yeah,
야. 아, 주인이 주는 거 먹어야지. 아, 오믈렛 뭘, 뭐, 뭘?
아.
그냥 뭐 짜파티에 계란이네.
Yeah, yeah.
아, 고추장 찍어 먹어야겠다. 고추장에 참기름이면 뭐 무조건 맛있지. 음. 야, 고추장 참기름 미쳤다.
Jam.
No, no, no. Chili sauce, chili.
Chili sauce. Oh, okay, okay.
Yeah, chili, chili.
Yeah. Chili sauce.
You, you wanna try? Spicy.
Spicy.
Yeah, try.
No.
No, no.
<laughs> Spicy.
Oh, spicy, spicy.
Yeah.
Yeah, good, good.
Oh, yeah, yeah, good.
Yeah. 아, 고추장 개사기다 진짜. 아자. 야, 바이바이.
Bye bye.
아, 햇빛 세다. 씨다 씨. 아. 나는 근데 대단한 게 진짜 꼴짜기에 겨울 되면 춥고 여름 되면 건조하고, 아유 어떻게 사나 몰라 사람들이. 그냥 살기만 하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길을 개척해갖고 뚫고 이 험난한 데다가 어떻게 사나. 인간이 제일 대단한 것 같아. 아유, 말 좀 했더니 숨차다. 하, 가자. 나는 노래 겁나 부르면서 가면은 숨차가지고 더 힘들 줄 알았는데 노동요가 괜히 있는 게 아니네. 또 신나는 노래 하나 부르면서 가야지. 나 사나이다. 아, 저기 흰 천막 보이나? 분명히 음료수, 음료수 파는 데겠지? 파블로프의 개도 아니고 중간 쉼터만 보이면은 침이 나오네. 콜라 제발 콜라 팔아라. 얼마나 건조한지 지금 목구멍이 바짝바짝 마르는데 약간 새콤하고 시원하고 달콤한 거 좀 아가리에 쳐 넣었으면 좋겠어. 마스크 파나? 어, 분위기 왜 이렇게 못 가 저기야? Hello. 어, 말들 봐라. 왜 분위기 뒤지네. 에, 관심이 없구나 나한테. 아, 진짜 콜라 성수다 성수. 개 시원하네. 아, 이거 해. 끄적끄적 하겠다 이거.
아, 설탕물인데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여기도 진짜 view 좋다. 탁 트인 게 절벽이 너무 크니까 현실성이 없어. 아니, 아까 앞에 새 한 마리가 계속 걸어가길래 계속 쫓아가고 있었는데 없어졌네. 아, 저기 있다 쟤. 어이, 저 새끼 지금 몇 분째 같이 가는 거야? 거의 약간 그 러닝 뛸 때 mate? 그 느낌이랄까? 같이 가! 새라도 같이 가니까 덜 외롭네. 얘가 같이 가. 어우, 러닝메이트 기다리고 있네 나. 야, 형 왔다 가자. 어? 가자. 출발해. 그래. <laughs> 일단은 새랑 같이 열심히 걸어볼게요. 아, 힘들어. 아, 오기 전에 제다를 너무 많이 했나봐. 왠지 저런데 아, 사당 숨겨져 있을 것 같아. 진짜 여기는 모험하는 느낌 많이 난다. 골짜기 골짜기 들어가면 사당 나온다니까 진짜. 길이 없는데요? 뭐냐 이거. 아따 씨. 아니, 잘 오다가 왜 길이 없어지는 거야? 낙석 때문에 길이 사라졌네. 그냥 가야 되나 이거? 일단 꼴찌에 따라 내려와야겠다. 아, 드디어 도착했네. 아, 이 다음 못 가겠다. 두 시간 더 가야 된다는데. Welcome to Sara Homestay. 아, 힘들어. 와, 체력 다 썼어. 술래. 아, 캠핑 해야겠다 그냥. Hello? Are you camping there? Camping?
Yeah.
Yeah. 아, 좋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cozy한 내 집. 네 시 반인데 여기서 이제 오늘 쉬고 보니까 한국인 단체로 오신 분들 계셔가지고 뭐 저녁 주신다 그래갖고 감사히 얻어먹었을 것 같고. 아, 진짜 더럽게 힘드네. 언제 청소하냐 이거. 아, 닦는다고 다 닦아놨는데 화산재가 안 씻기네 이게. 일단 갑시다.